자, 오늘 할 게임은 Garten of banban이라는 요즘 대세 공포 게임인데요. 그 파피 플레이타임이랑 느낌도 비슷하고 하다네요. 뭐 챕터도 일 부, 이 부, 삼 부, 사 부 나눠져 있는데 아직 일 부밖에 안 나온 것 같아요. 한번 플레이해볼게요. 시작부터 컴퓨터가 나오네. For parents looking for their missing child. 여기를 뭐 클릭하라는데? 시작부터 좀 무서운데? 뭐가 변해? 오! 여기 나온다. 어? 끝났어. 여기 막 본데 뭐 나오는 거 아니겠지? 뭐 얻었어요? 카드키! 분위기가 살짝 진짜 파피플레이타임 느낌 나네. 자, 문 열었습니다. 좀 전에 그 카드키로. 이건 뭘까? Dear Mommy, 엄마에게, 그리운 엄마에게 나는 숨어있어. In a. 아이씨, 저희, 저희 사이 왜 이렇게 무섭냐? 그죠? 배터리 하나? 분명히 후반에 무서운 게 나올 겁니다. 오? 뭐 뜨, 뜨지 않았어? 오이! 이거, 이거, 이거 내가 조종할 수 있어? 어, 일로 가네. 여기를 클릭하게 만드는 게 아닐까? 에라이 멍청아. 맞다! 소리 들렸어. 아니야? 반대쪽 거 해볼까요? 요거, 요거, 요거. 요거, 요거, 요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오! 저기 누구 나와있다! 저 뭐야? 저기로 먼저 가봐. 여기 뭐 있었어요, 분명히. 아, 나 못 가겠어, 여기는. 아까 이거였거든요. 얘 이름이 뭐냐? 학꽁치? Find egg to feed Opila bird. Opila bird의 뭐 알을 찾아래. 여섯 개 알이 있대. 하나. 여기 봐봐. 오! 일로 와, 이씨. 조작 너무 극혐이다. 이거 클릭해봐. 요거. 어, 이거 나왔다. <laughs> 이거밖에 못 찾았어요. 여기 있다. 오, 있다. 찾았다. <laughs> 다섯 개. 마지막 계란. 자, 놀랄 준비. 뭐 얻었어요? 카드키. 망치. Distraction at one. 아이씨, 불안한데. 씨. 여기서 점프하란 건가, 이렇게? 죽을 것 같은데? 아니잖아. 설마 처음부터라고 하기만 해봐. 다행. 여기 누가 올라온 흔적이 있다? 아, 나 알았어. 알아버렸어. 이거 나, 내가 올라탈 수 있는 거야. 아니었어. <laughs> 아, 오케이. 여기다 뭘 입력하는 거구나. 너무 쉽고. What was my color? 아, 까먹었는데. 이 초록색이었고요. 얘가 약간 분홍색. 해파리 주황색. 주황색. 아, 아이씨, 기억할걸. 요거 얘는 어? 얘는 하얀색인데? 얘는 보라색 약간. 얘가 빨간색. 땅바닥에 뭐가 있었어 지금 보니까. I want to play with the whole bird but 이걸 보라색으로 해야 되나? 됐어 됐어. 카드키. 야, 이 저 따라온다. 잠시만, 나 못 간다고. 어떻게? 어, 보지 마. 아! 아, 쟤 보는 거 왜 이렇게 무섭냐? 씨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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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는 척 하자. 저, 저, 저 아무렇지, 저, 저 몰라요? 누, 누, 누구세요? 아이씨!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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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이거였어? 으, 자, 자, 따라온다, 뭐, 따라온다, 따라온다, 뭐. 잠시만, 타임! 타임! <laughs> 됐, 됐죠? 어, 떨겼어요. 떨겨버렸어. 주황색이 약간 열렸던데, 여기. 아무것도 없는데, 퓨? 뭐예요, 이게? 유스맨 아담 클래스 이 디 투. 어? 뭐야, 이거? 아까 없었는데, 이런 거? 어! 어씨, 라디오에서 들리는 거지? 여기 뭐 있다! 야야, 발견, 발견, 발견. 대슈? 요! 왔어, 왔어. 내려가자. <laughs> 망가졌어. 오, 이상 괴물 소리가 들리는데? 어디야? 뭐 있다, 뭐 있다! 잠시만! 올라가! 어, 이씨, 뭐야, 이씨! 아래로 떨어졌는데? 뭐야? 아, 아쉬운데? 이건 아직 안 나왔잖아. 챕터 투 기대해 보겠습니다.